어, 벌써 아마 이게 딸기가 나오나? 십일월, 어?
아, 익었네, 익었어.
익었다, 이게. 벌써. 근데 이게 지금 굉장히 이거 굵고 그렇네. 열매가 맺히면서. 어, 딸기 농장에 어, 왔는데, 아, 지금 딸기가 한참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먼저 어, 수정되는 것은 익은 것도 있고, 어, 이게 굉장히 이게 세력이 좋으네요. 응? 잎도 넓고 튼튼해 가지고 굵게 나오겠다. 자, 예. 아, 십일월 달에 벌써 딸기 나오나? 한번 이거 봐라. 이건 많이 있는데 쭉 가면서요.
쪽에.
<clears throat> 벌로 수정 안 하는, 아, 벌 있네. 호패, 벌, 벌통. 그렇지. 벌이 수정을 해야 될 건데. 벌통. 벌은 이게 비닐하우스 안에 놔가지고
음.
이게 무슨 작업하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오. 어, 수, 수고합니다. 응? 아, <laughs> 아, 뭐, 아, 이게 작업을 딸기, 아, 잎을 떼야 되나, 이게?
네, 입 따요.
잎?
네, 입 따요. 이렇게 많아.
아, 많으면 밑에 걸 따내야 되구나, 이게.
네, 이거.
아, 한 개 놔둔다고?
네, 한 개 놔둬요. 네, 이거 나.
아, 줄기 한 개.
네, 이거. 다섯 개 놔둬.
다섯 개다. <laughs> 다섯 개 놔둔다고?
네,
둘, 셋. 아, 맞네. 다섯 개네. 다 그걸 작업해야 되나, 이거?
네,
아, 이것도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게 작업하는 게. 어, 다섯 개.
이거. 네.
아, 그건, 그거는 필요 없는 거는 따, 따내고.
많이 따요. 네.
이것도 따내, 이것도, 아니, 어, 이거 따내야 되겠네, 이거.
잠깐만요. 마카라 이게 괜찮아요?
이것도.
응?
이것도 따내고.
네, 따요. 자,
음,
잠깐만요.
이것도 따내고.
미, 안 해요.
음, 나도 따내야 되네. 어, 이 떨어지나?
네, 네, 타요.
아, 되네.
네.
아, 여기.
하나, 둘, 셋.
응. 아이, 아이씨, 머리가 다 돌아갔네.
아니. 멋있다요.
<laughs> 그 이상하잖아.
멋있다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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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네.
어, 어, 한번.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 작업을 다 하구나, 이게. 한 개씩. 고생하세요. 네. 네. 아, 이게 아마 시월 달에 이게 모종이 되어가지고 십일월 달 겨울에 딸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일이 그 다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아마 잎을 다섯 개 잎을 놔두고 다 따낸다고 하네요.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건 작업을 다 했는 거고, 음, 이런 데도 벌레가 있는가 본데. 잎을 갉아먹는 벌레가 이런 데도 있나? 음, 다섯 개. 잎을 다섯 개 놔두고 다 한다 그러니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건 작업을 다 끝내는 것 같아요. 아, 아, 맛있는 딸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음, 여기 일손이 부족하니까 아마 그 베트남에서 오는, 어, 하루 종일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로 와봐. 아이고, 겁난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 응? 응? 아, 미, 미, 예, 예, 예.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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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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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자, 놀아줄게요. 응? 놀아줄게. 일로 와봐라. 어디 갔어? 일로 와봐. 응, 응, 응? 여기 있다. 일로 와봐.
음. 자, 피곤한 거 지체, 지체 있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저, 응? 일로 와봐라. 애기 고양이. 어? 여기 있네. 먹이 있잖아, 여기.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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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게 야생이라고. 아이고, 사나, 사나우가 이게 먹이 잡는 연습을 자꾸 해가지고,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이고, 예.